A가 정지한 상태에서 출발해서 P 지점에 왔을 때 가속도의 크기가 2A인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으니 속력이 어느 정도 생겼겠다. 나는 그 속력을 V라는 미지수로 두고 한번 설명해 볼게. A는 총 거리 L만큼 이동했거든. A의 이동을 거속시로 표현해 보면 거리 L에 평균 속도를 넣어야겠다. 2분의 V. 즉 A가 이동한 시간이 나오네. A의 운동한 시간은 V분의 2L 초가 되겠다. A가 이렇게 P 지점에 왔을 때 이제서야 B가 출발하는데 B의 운동을 잘 보면 A를 그대로 따라한다고 나와 있어. A가 1, 2, 3 구간을 가속도가 2A인 등가속도 운동, 등속 운동, 가속도가 A인 등가속 운동을 한다고 나와 있거든. 근데 B가 그걸 똑같이 따라한다고 돼 있어. 그러면 A와 B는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 바로 출발한 시점만 다른 거야. A가 먼저 출발하고 V분의 2L 초가 지났을 때 그제서야 B가 출발한다는 거지. 즉 B의 V분의 2L 초 뒤 미래가 A 모습이고 반대로 얘기하면 A의 V분의 2L 초 과거의 모습이 B인 거야. 지금 자동차가 두 개가 나왔지만 사실 자동차 그냥 A 하나라고 봐도 무방해. A는 현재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거고 B는 A의 V분의 2L초 이전 모습을 나타내고 있을 뿐인 거야. 자, 이해했다면 등가속도 운동 구간 3로 와볼게. 자, 여기서 현재 속력이 VA, VB라고 나왔어. 이때 둘 사이의 거리가 L이래. 얘를 자동차 AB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동차 A 하나라고 생각하자고. VB라는 속력은 B의 속도가 아니라 자동차 A의 과거 속도야. V분의 2L초 이전의 속도. 근데 V분의 2L초 지나면 이제 V분의 VA라는 속도를 갖게 되는 거지. 자, 얘를 거속시로 표현해 보자면 A의 이동을 거속시로 표현해 보자면 평균 속도를 넣고 A의 과거 속도, A의 현재 속도 해서 평균 속도를 넣고 얘 시간은 V분의 2L초가 되겠다. V분의 2L초 지나면 이 자리에 오는 거지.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을 비교해 볼게. 다 동일한데 바로 2분의 하고 위에 있는 요 값만 다르네. 요 값이 동일하다는 뜻이겠다. 따라서 VA 더하기 VB가 V다. 이렇게 식 하나를 뽑아낼 수 있겠다. 자, 그 다음 등가속도 운동 구간 3를 보면 지금 가속도의 크기가 A인 등가속도 운동을 해서 도착선에서 결국 정지하거든. 즉 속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야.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지만 반대로 왼쪽으로 어깨빵 때리는 가속 운동을 한다는 거지. 따라서 VB랑 VA 중에는 VB가 더 큰 값이고 V분의 2L초 지난 VA라는 속력이 더 작은 값인 거야.
그럼 두 개의 차이도 알 수 있거든. VB 빼기 VA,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뺀 요 값도 추측할 수 있어. 어떻게 추측하냐? 바로 가속도의 정의로부터 한번 비교해 볼게. 가속 구간 1 대 3로 얘기해 볼게. 자, 가속 구간 1에서는 가속도의 크기가 2A, 3에서는 A지. 물론 방향까지 따지면 얘는 속력이 커졌으니까 플러스 2A고 얘는 속력이 줄어들어서 어깨빵 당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A일 텐데 크기만 비교하자면 2대 1이겠네. 1대 3가 가속도가 2대 1이야. 근데 시간은 A와 B 사이의 시간은 항상 V분의 2L초. 등가속도 운동 3 구간에서도 두 개의 시간 차이는 V분의 2L초라고 했어. 그래서 시간은 똑같아. 그러면 속력 변화가 2대 1이어야 되는 거거든. 자, 여기서 속력이 V였어. 그럼 그것의 절반만큼만 속력 차이가 나야 돼. 즉 VB와 VA의 속력 차이는 요 차이 V의 절반, 즉 2분의 V가 되는 거야. 자, 식 두 개이고 미지수 두 개이고 VA와 VB 값을 구할 수 있겠다. 얘를 연립해서 풀어보면 VA는 4분의 V고 VB는 4분의 3V가 되네. 따라서 VB분의 VA는 3분의 1, 2번이 정답입니다.